난 압력밥솥에다 언니 해놓고 안, 응.
아저씨가 하라는 대로 안 갖다 줬어?
아니, 안 갖다 줬어. 아니, 압력밥솥에다가 하고 말았어. 오늘 해 갖다 줘야
어디 안 갔어 그러면?
바로 갔어.
여기서 잘해.
가면서, 응. 밥 먹었다 그러더라고.
쌈 좀 싸봐.
내가 떡볶이 사오라 그랬는데.
아직 안 익었어?
고기를 넣어야지.
넣었어?
아니, 그냥 떡볶이.
고기가 안 익었잖아.
이 신랑이 그런 거 집에서 잘 해먹지.
떡볶이? 응. 되게 좋아해.
그러니까
응, 응. 밥 안 먹고 점심.
애써서 살 뺀 거 다시 살찌겠다.
응. 어, 그러니까.
살이 어?
입이 지급하대.
입이 이제 궁금하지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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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좋으니까 더 궁금하지.
아니, 그리고 또 아프잖아. 아팠다가 또 몸이 회복되려고 하니까 몸에서도 땡기겠지. 언니 좀 이 군게 더 맛있긴 하다, 야.
달달하고 덜 맵고.
응.
본 게 더 낫지 않아?
그러니까.
응.
이게
익거나 굽거나. 얼굴 찍지 말랬지.
아우, 안 나. 이게 좀 더 달라고 그러자. 맛있다.
언니 얼굴은 잘 안 나오더라.
얼굴 안 찍어, 내가.
페이스북에.
걱정하지 마.
뚱뚱한 뒷모습 이런 것만 나오더라, 언니.
그러니까
<laughs>
더 싸갔어. 아직 안 익었어.
그래도 얼굴은 안 나오게 찍더라, 언니가 보니까.
그건 나중에 올리지?
아, 밑으로 내려놓으려고. 가운데다 올리고. 너는 그거 만지지 마. 젓가락 있지? 그렇게 대지 말라 그랬어.
어, 젓가락이 되면 안 된다더라.
생고기는. 생고기 대지 말라.
서운 고기. 계란찜 서비스 또 줄 수 있나? 계란찜이 맛있는데.
응.
조금 진짜 게 똥맛이.
줘.
지 혼자 자작하고 좀 지랄 났어. 구워야 돼.
아니, 그게 큰 거야? 아니, 생각도 안 거지. 받침, 열림. 이게 열림이야.
응, 응. 열리면.
이러면 왜 못 마시겠지?